네, 핸드폰 구입 비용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아, 만약에 오프라인에서 어떤 판매자가 월 칠만 오천 원 요금을 내면 핸드폰은 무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판매자가 있어요. 그리고 한쪽에서는 어, 할부 원금이 십이만 원, 그리고, 어, 요금제는 칠만 오천 원, 아, 칠 호 요금제 가입을 해야 된다. 이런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쪽 조건이 더 좋아 보이세요? 어, 뭐 눈으로 보면은 이 조건이 더 좋아 보이시죠? 근데 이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번 그 이유를 보실게요. 어, 이쪽은 분명히 이제 핸드폰을 구입을 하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칠만 오천 원에 부가세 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부담을 하면 된다. 그러면 총 요금이 매달, 어, 칠천오백 원 더하면 얼마죠? 팔만 이천오백 원을 부담하면은 핸드폰을 구입할 수 있다. 핸드폰은 무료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어, 그런데 이쪽은 실제로 보면요. 어, 핸드폰이 칠 호 요금제로 계약을 하면요. 이 년 약정을 하면은 요금 할인이 붙어요. 만 팔천칠백오십 원. 이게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청구요금이 오만 육천이백오십 원이 돼요. 그리고 부가세를 포함해서 육만 천팔백칠십오 원이 되고요. 그냥 편하게 생각해서 매달 할인이 돼서 육만 이천 원이 청구된다고 보자고요. 그럼 이쪽은, 어, 세금 포함해서 육만 이천오백 원이 매달 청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할부원금이라는 말이 기기값이에요. 기기값인데 이 년 약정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매달, 어, 이 할부 원금을 이십사로 나눈 금액이 청구가 돼요. 십이니까, 어, 매달 청구되는 금액은 오천 원이죠. 여기에 기기값 오천 원이 청구가 됩니다. 그러면은, 어, 매달 청구되는 금액은 육만 칠천오백 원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에 뭐 할부금이 플러스 될 수 있는데요.
그래봤자 오백 원이죠. 육만 칠천오백 원에서 육만 팔천 원이 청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갭차가 지금 매달 얼마인가요? <laughs> 어, 만 오천 원 차이가 나는 거죠. 만 오천 원 차이면요, 한 달에 만 오천 원을 이십사 개월 동안 더 내야 되면 삼십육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쪽은 똑같은 요금제잖아요. 근데 가격 차이가, 어, 할부 원금 십이만 원짜리보다, 아이고, 얼마였나요? 삼십육만 원이 비싸니까 이쪽은 기기값을 사십팔만 원으로 한 겁니다. 이쪽은 얘기가 없어서 그렇지 할부 원금이 사십팔만 원이에요. 어, 그리고 또 하나 고려할 부분이 있는데요. 핸드폰을, 어, 의도하진 않게 핸드폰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정 기간 내에 핸드폰을 바꿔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위약금이라는 걸 봐야 돼요. 어, 위약금이라는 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이십사 개월 계약을 한 거를 해지했을 때 내야 되는 위약금. 이게 만약에 삼만 원이라고, 아니, 이십사만 원이라고 해보죠. 계산이 쉽게. 요즘에는 뭐 거의 육만 원이나 십만 원 뭐 그 정도가 보통인 것 같은데요. 이십사만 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위, 이 위약금은요, 어, 마찬가지로 개월수가 지나가면은 줄어요. 지금 위약금 나누기 이십사 한 금액이 매달 줄거든요. 한 달에 만 원씩 주는 거죠. 만약에 일 년을 썼는데, 어, 핸드폰이 망가지거나 그래서 새로 핸드폰을 뭐 번호 이동 같은 걸로 맞추셨다면 위약금은, 어, 열두 달 동안 십이만 원이 줄었겠죠. 그러면 일 년 후에 위약금은 십이만 원이 돼요. 일 년 후 위약금은 십이만 원. 그리고 할인 반환금은 보시면 요금 할인이 있잖아요.
어, 이거에 대한 반환금이에요. 쓰면 쓸수록 늘어나겠죠. 근데 이것도, 어, 늘고 줄고 뭐 그 표가 있어요. 이게 그냥 단순 이 위약금처럼 단순 계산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 계산하는 표가 따로 있기 때문에. 어, 일 년 위약이 절반이었나? 여튼 위약금이 있습니다. 그게, 음, <laughs> 얼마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여튼 위약금, 할인반환금 위약금이 있다는 것도 고려를 하셔야 돼요. 계약을 하실 때 단순히 핸드폰 요금, 그 다음에 어, 할부, 원금 이것만 신경 쓸 게 아니라 혹시라도 몰라서 위약을 하게 되는 경우를 따져서 계약금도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할부 반환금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통신사에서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요. 대리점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할부 위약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대리점에서 조정이 가능하거든요. 요거를 조심해야 돼요. 이게 금액이 어, 보통은 뭐 오만 원, 삼만 원, 빵원, 십만 원 뭐 이런데요. 아주 그냥 날도둑 같은 대리점 같은 데 가면은 뭐 한 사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잡아놓는 데가 있어요. 솔직히 이거는 이렇게 잡아놓으면은 해지를 할 수가 없죠. 그냥 기기를 기변으로 해서 기기 변경으로 구입하는 게 더 싸니까. 요런 부분도 어, 얼마인지 체크를 하셔야 돼요. 보시면은 지금 이 페이지에 있는 게 어, 금액을 어떻게 할 건지 고려할 사항들을 표시를 한 건데요. 지금 말씀드린 부분만 체크하면 됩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할부 원금, 요금제 이 부분하고요. 그리고 약정기간, 약정기간하고 위약금, 어, 할부, 아니 할인 반환금 이 정도만 신경 쓰시면 되고요. 음, 요 위약금 같은 경우에는 위약 일이라고 표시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걸 위약 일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요 할인 반환금은 위약 이라고 표시하기도 하니까 어, 그렇게 알아보시면 됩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